반갑습니다, 여러분. 인체구조 전문가 유튜버 케빈입니다. 이번 강의는요, 복부 지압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복부는 어, 지압뿐만 아니라 온열을 좀 같이 해야 됩니다. 자, 복부용 지압기로요, 이렇게 어, 복부용 머슬러 지압기로 이 부위를 이제 복부를 해야 되는데, 여기 이제 제일 위에 솟아있는 가장 큰 지압봉이 이 배꼽에 닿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위에 있는 것이 이 중완이라든가 상완 쪽에 닿으면 되고요. 여기 있는 것이 이제 그 단전 쪽에 닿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 인맥을 따라서 처음, 처음에 배꼽을 했다가 이걸 좀 내린 다음에 여기를 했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복부를 하고 그 옆으로 자꾸 이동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복부를 잘 지압해야 되는 이유는요. 자, 온몸을 돌고서는 심장을 통해서 위로 올라가고 팔로 가고 아래로 내려가서 발까지 이 가는 큰 동맥의 큰 물줄기들이 자, 막히면 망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부위에서 막히는 경우가 매우 많기 때문에 이제 하체 쪽으로 문제가 오시는 분들 대부분의 경우 어, 뭐 이제 이쪽에 디스크가 온다거나 또는 뭐 신장에 문제가 온다거나 또는 생식기 쪽에 문제가 온다거나 무릎이나 발 또는 하지정맥이 오시는 분들은 모두 여기 이 중앙 부위, 배꼽을 중심으로 이 중앙 부위에서 문제가 많이 오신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자체에 문제가 오면 혈압도 생깁니다. 왜냐하면 전체를 돌아야 할 것이 이 상체로만 솟고 뇌로만 가기 때문에 그 압력 때문에 혈압도 생기는 거예요. 고혈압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지금 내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고혈압 있으신 분도 이 내용을 열심히 보셔야 돼요. 자, 소장과 배꼽, 복대동맥, 복대정맥, 복부림프절 이렇게 중요한 것들이 이제 이 배꼽을 중심으로 있는데요. 이 배꼽 보시면 이 소장 중간에 있죠? 예. 그래서 소장 중간에 배꼽이 있고, 그래서 배꼽이 이제 여기가 이제 소장을 가리키는 포인트가 되고요. 그래서 배꼽을 자극하면 바로 소장에서 꾸룩꾸룩꾸룩 소리가 나오고 방귀가 금방 나오고 이렇게 이제 위로 트림도 나오고 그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자극을 해보시 말고요. 자, 그 다음에 배꼽은 이 복대동맥과 파란색 복대정맥이 지나가는 요 갈라지기 직전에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위쪽으로 신장으로 이렇게 피를 보내고 그런 또 역할이 이 안에 있죠. 이 갈비뼈가 이쪽에서 끝나고, 그래서 어, 신장 부위는 앞쪽에서도 자극이 가능해요. 그래서 신장은 약간 뒤쪽에 있지만요. 예, 그래서 신장을 자극하려면 앞에서 복부용 머슬러를 하시고 뒤쪽에서 척추용 머슬러로 자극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혈액순환만큼 중요한 것이 림프순환이에요. 앞으로 여러분 케빈과 함께 할 때는 이 림프순환을 오히려 혈액순환보다 더 강조해서 제가 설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복부 주변, 사타구니 주변, 이 Y자준 주변에 이렇게 림프가 많이 막혀 있어요. 림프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많이 막히거든요. 예, 이제 이쪽도 많이 있지만 이 사타구니 이 부위도 많이 막히는데 이것을 지압과 온열로 풀어주면은 노폐물 순환이 훨씬 더 빨라지는 거죠. 자, 복대동맥이 지나가고 소장이 있는 배꼽 부위, 아, 지압과 온열의 중요성은 매우 큽니다. 어, 정말 이건 자연치료죠, 그죠? 어, 자연스럽게 지압을 해주고, 뭐 머슬러가 없더라도 손으로 꾹꾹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예, 지압과 온열의 중요성은 매우 큽니다. 자, 우리 몸의 복부에는 위, 소장, 대장, 췌장, 간, 쓸개의 장기가 있습니다. 그중 특히 배꼽을 중심으로 주목해야 할 장기가 바로 소장입니다. 자, 소장은요, 소화기능의 핵심을 담당하는 곳, 소화 흡수까지 하죠. 위액과 함께 내려온 음식물을 더 잘게 분해해서 영양분을 흡수하고 찌꺼기를 대장으로 보내는 일을 합니다. 몸속 혈액의 절반에 이르는 대량의 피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죠? 몸속 혈액의 절반이 이 소장을 흐르고 있기 때문에 소장을 활발하게 자극해주면 지압과 온열을 통해서 장 기능을 활성시키는데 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뭐죠? 몸속 혈액 절반이 더 원활하게 몸을 도는 거죠. 여러분, 고혈압은요, 이 그 동맥 속을 지나는 혈관이 막히면서 또는 정맥 또는 혈액이 모세혈관에, 모세혈관을 지나가는 혈액이 막히면서 문제가 오는 것이 바로 고혈압입니다. 이 고혈압의 개념을 다시 한번 이제 아셔야 됩니다. 고혈압은 어혈의 개념이 끼어 있기 때문에 제가 사실 지금 설명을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제가 내년에 아사캠프를 이제 하게 되면 고혈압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 고혈압은 머슬러만 갖고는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어혈의 개념이 강하게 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어혈과 영양과 독소가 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 방법을 나중에 설명을 이제 하게 될 일이 있을 겁니다. 자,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배꼽 밑에는 복대 동맥과 복대 정맥이 있습니다. 자, 동맥과 정맥은 우리 몸의 가장 큰 혈관으로, 그죠? 복대 동맥이. 자, 복부의 맥박이 느껴지는 것은 바로 심장에서 나온 대동맥이 척추 앞 복부 중앙으로 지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복부를 눌러보면 배가 툭툭 튀기는 분들이 있죠. 네. 이 대동맥으로 몸속 여러 장기가 가는 혈관이 가지처럼 뻗어가므로 배꼽을 자극해주면 뭐냐? 여러 장기로 가는 혈액순환까지도 촉진시켜줄 수 있다. 그죠? 대동맥에서 가지가 나와서 심장, 위장, 소장, 대장으로 다 가기 때문에 이 복대동맥을 풀어주면 그쪽 장기로 혈액이 잘 가니까 그 장기의 운동성이 많이 좋아질 수 있다. 그 말이기 때문에 이것도 정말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배꼽 부위, 예, 소장 부위를 자극하는 것은 작은 일이 아닙니다. 엄청나게 중요해요.
자, 소장의 눈 동그랗게 돼 있죠. 배꼽은 탯줄이 연결되던 비밀 통로라고 하고요. 한의학에서는 배꼽을 신궐혈로 부릅니다. 신이 어, 거주하는 대궐, 신이 거주하는 대궐은 얼마나 좋, 좋겠습니까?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죠? 거기를 대충대충 만들어 놓지 않았겠죠? 자, 한 번 더요. 소장의 눈, 배꼽이 여기 있죠? 여기는 신이 거하는, 오죽하면 신이 있다고 하겠어요. 신, 신. 우리가 정신에도 신자를 쓰죠. 마찬가지로 이 소장은 여기서 많은 그 신경 전달 물질 같은 거, 호르몬을 만들기 때문에 정신 기능과도 관련이 깊습니다. 그래서 우울증 있는 분들은요, 반드시 장을 먼저 잡아야 돼요. 그래서 정신질환 쪽에 문제가 있고, 그죠? 틱이라든가 에이디에이치디라든가 그런 문제가 있는 경우는 반드시 여기를 먼저 풀어야 됩니다. 자, 온몸에 분포하는 혈관처럼 배꼽 주변에는 면역기관인 어, 림프절이 다 집중되어 있어요. 원래 혈관 옆에는 반드시 림프가 있기 때문에 이 림프의 모임들이 있는 림프절이 집중되어 있죠. 아까 그림 보셨죠? 이게 림프들이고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콩처럼 되어 있는 것이 림프절입니다. 예. 자, 우리 몸의 노폐물을 청소해주는 림프절은요, 우리 몸의 노, 노폐물을 청소해주는 게 림프절의 가장 큰 기능 중에 하나예요. 자, 또한 하나가 더 있습니다. 항체를 만들고 면역을 담당해요. 여기서 림프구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소화관에서 영양분을 흡수, 어, 영양분을 운반하는 매개체, 우리가 림프관, 암죽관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어, 지방 성분이 이렇게 해서 어, 암죽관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몸속 조직에 침투하는 세균과 이물질, 종양 등을 방어하는 어, 것이 림프예요. 림프. 여러분, 림프가 막히면 어, 염증이 생겨도 그걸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암 환자들은 백 퍼센트 림프관이 심하게 막혀서 림프의 면역 기능이 완전히 바닥이 된 겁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은 뭐 당뇨도 마찬가지고요, 고혈압도 마찬가지고 이런 정도의 심한 질환들 온 사람들은요, 이 림프관이 다 완전히 떡이듯이 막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배꼽을 자극해주면, 온열과 지압으로 자극해주면 이러한 림프 순환의 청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 몸의 중심으로 몸 전체의 건강에 영향을, 어, 어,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배꼽이죠. 그래서 네이처지, 아주 유명한 권위 있는 잡지죠. 네이처지는 배꼽 주변의 장 속 백조 개의 미생물들이 대뇌 변연계와, 아, 대뇌와 연결되어 있다. 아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왜냐하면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기서 만들어지고요. 활력 호르몬인 도파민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서 만들어지는 만큼, 이 정말 중요한 얘기죠. 여러분, 세로토닌이 밤에 멜라토닌으로 바뀔 때 잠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로토닌이 많이 만들어져야 멜라토, 멜라토닌이 많이 만들어지고 수면이 잘 되겠죠? 그런데 장이 안 좋으면, 뭐 장누수 증후군이 있고 맨날 장에서 방귀 뿡뿡 끼는 사람이 왜 잠이 안 와요? 이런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장부터 잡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장이 건강하면 행복감을 보다 수월하게 느낄 수 있으며, 장 운동을 촉진시키기 위해 배꼽을 자극해주면 자율신경계를 조절해서 감정 조절은 물론 우울증 치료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 그죠? 자율신경 조절이 척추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소장, 그죠? 배꼽 주변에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배꼽을 어떻게 자극해주면 좋을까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그림 보시면 골반 림프절이 이렇게 많이 있고요. 서해 림프절과 연결되어서 이쪽이 면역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자궁 근종이라든가 이런 거 있는 분들 이거 다 막혔기 때문에 작동을 못하는 거예요. 배꼽 주변에는 큰 림프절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걸 복부 림프절이라고 하는데요. 림프절은 면역기관입니다. 혈관이 온몸에 분포하듯이 림프관도 몸, 몸 전체에 퍼져 있고요. 어, 면역세포가 들어있는 림프액, 림프액이 림프관을 타고 흐르면서 노폐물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어, 요 림프절, 요 림프절들은요, 림프액을 다 조사해요. 이 흐르는 액을 조사해서 거기서 항체를 만드는 면역 담당을 하죠. 그러니까 림프액이 막히면요, 이쪽 질환이 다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들 자궁질환 있는 분들은 백 퍼센트 림프절이 막힌 거니까 림프절을 푸는 걸 해야 돼요. 그래서 온열하고 복부 지압을 하는 것이 작은 일이 아니고, 나중에는 제가 이제 독소를 제거하는 방법도 설명할 기회가 있겠지만 그런 독소 제거까지 같이 해야 됩니다. 어혈 제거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것은 배꼽에 침을 놓은 모습이에요. 제가 옛날에 이제 찍어 놓은 건데요. 어, 저도 배꼽에 침을 놓고 제가 셀프로 찍어서 사진을 찍어서 제가 건절마에 올리기도 했죠. 이렇게 복부에 침을 놓는 것은 한의학에서는 금기입니다. 금기. 허주 선생님이 이제 편집하고 쓴 책 동의보감에도 신골에는 절대 침을 놓으면 안 된다고 금기를 어, 금기시했습니다. 신의 대골이고 여기를 놓으면 큰일 나는 것처럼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제 건절마 책에 나와 있죠. 어, 저는 실험 정신이 강해서 당연히 소장이 있기 때문에 이 소장을 침을 놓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여기다 침을 놨죠. 음. 그럼 제가 절대 침을 놓지 말라고 한의학 서적, 한의학, 한의사들은 절대 침을 놓지 않거든요. 여기다가. 근데 음, 저는 침을 놔봤어요. 어, 제 몸에 침을 놨을 때 그날 바로 엄청나게 예쁜 황금변을 봤습니다. 엄청나게 예쁜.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설사를 어, 삼 일째 하고 있을 때 집에 갔더니 설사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여기 침을 놨더니 그냥 바로 설사가 멎었어요.
여러분, 이게 금치멸이 해야 될까요? 여기를 자주 치료를 해야 될까요? 예. 전 여기에 배꼽 안에 침을 열 개를 삥 둘러서 이렇게 박았어요. 가운데 하나 놓고 위에 놓고 이렇게 이렇게 시계바늘을 지나가는 것처럼 다 침을 놨습니다. 그랬더니 배꼽 소장이 활성화되면서 엄청나게 황금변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한의학 교과서 틀린 거 정말 많습니다. 어, 허준 선생님이 최고라고 생각하시지만 허준 선생님은 이 구조의학을 몰랐어요. 구조를 몰랐고 뼈를 몰랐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한계가 있고 동의보감 책에도 많은 오류가 있는 거예요. 예. 제가 그거를 여러 차례 밝혔습니다. 담 결릴 때 담이 결리면 그것은 뭐 몸에 그 담음이 있어서 이진탕을 써서 먹으면 된다고 했는데, 제가 그걸 수도 없이 해봤는데 단 한 번도 낫지 않았어요. 예. 그런데 척추를 교정해서 풀어주면 담 결린 게 그냥 즉시, 예, 환자가 온 지 십 분도 안 돼서 낫습니다. 그러면 허준 선생님 말씀이 맞습니까? 케빈 말씀이 말이 맞습니까? 그죠? 이 신골도 제가 침을 놔보고 많은 분들을 놔봤는데요. 제 말이 맞는 거예요. 허준 선생님 말씀이 틀린 겁니다. 여러분들, 아닌 건 아닌 겁니다. 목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이물감이 있어서 매핵기가 있는 것처럼 매, 매, 어, 그 매실 씨앗이 목에 걸린 것처럼 삼켜도 안 삼켜지고 뱉어도 안 뱉어지는 걸 매핵기라고 그래요. 그래서 스트레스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한의학에서는 반하후박탕 같은 약을 쓰는데 이것도 단 일도 듣지가 않습니다. 예, 이건 원인이 다른 데 있어요. 견갑골과 쇄골, 흉골과 관련이 있는 구조질환입니다. 이 구조 문제를 해결한 순간 그것이 그냥 사라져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어, 과거에 써놓은 이천 년 전에 써놓은 그 내용이 맞습니까? 케빈의 말이 맞습니까? 케빈의 말이 예, 백 퍼센트 맞습니다. 그래서 구조의학을 모르면 절대 명의가 될 수 없어요. 자, 이 강의를 한의사분이 듣고 있다면 본인이 본인 스스로 이렇게 복부 침을 놔보십시오. 자, 배꼽에 침을 놓으세요. 아니, 배꼽을 지압하세요. 여러분들은 침도 뭐 놓을 줄 모르시고 여기는 상당히 뜨겁기 때문에 압을, 이 손끝을 힘을 촥 줘야 잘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놓고 싶어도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배꼽을 이 복부용 머슬러로 지압을 하시면 돼요. 여기를 이걸로 해서 여기도 하시고 복부 한가운데도 하시고 이쪽도 하시고 이렇게 삥 돌아가시면서 이 끝으로 어, 골고루 해주시면 돼요. 집에서 홈트레이닝 한다고 부산 떨지 마시고 배꼽을 홈 지압하십시오. 배꼽을 홈 지압하시고 지압을 충분히 한 다음에 골반이 잡히고 엉덩이를 풀어서, 풀어서 고관절을 풀어서 풀리면 그때 홈트 하세요. 순서가 그렇습니다. 대신에 여기 이제 복대동맥이 지나가는 분들이 있어요. 어, 복대동맥이 지나가는데 예민하게 지나가는 분들은 조금 이거 할 때 수건을 많이 깔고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복부에 손을 대보면 이 복대동맥이 툭툭툭 심하게 튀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마른 사람, 예민한 사람, 몸이 찬 사람, 손발이 찬 사람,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들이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복부 온열해야 되죠. 복부 지압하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하시면 이분들 다 망하는 거예요. 이분들 절대 건강체가 될 수 없어요. 복부에서 복대동맥이 많이 뛰는 분들은요, 말도 조용조용하고 기운도 없고 이, 이, 그 갈비뼈도 휴, 이게 넓지가 않고 예각입니다. 예각. 그래서 이 갈비뼈가 뾰족해요. 그러니까 장기들이 다 밑으로 처지거든요. 이런 분들 왜? 복부에 적이 있습니다. 단단한 적이 있고요. 뭐 담적이라고 하든 말든 요즘 담적으로 얘기해서 한약 많이 이렇게 판매해서 이 처방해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담적 사실 한약으로 잘 안 돼요. 효과 있는 분들도 있지만 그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담적이란 말을 자꾸 쳐보면은 그런 걸로 많이 이제 한방병원도 하시고 그러시는데, 그러는데 한약만 처방하지 마시고 제발 구조를 잡으시고요. 이런 분들 담적으로 오셨으면 전부 이 온열과 지압 좀 하라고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의사분, 한의사분도 편합니다. 치료율이 완전 팍 뛰어버리거든요. 예, 십에서 이, 삼 좋아졌던 것이 칠, 팔, 구가 좋아져요. 음, 체형을 잡고 복부를 온열과 지압을 하시면요. 음, 그래서 온열할 때도 뜸 뜰라면 냄새나고 정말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뜸 뜨지 마시고 제가 뒤에 소개하는 방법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위장, 소장, 대장 부위를 누르면 다 아프고 딱딱합니다. 어, 이런 분들은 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단단히 굳는 것이 바로 복대동맥까지 누르기 때문에 이렇게 압박이 되면 거기가 툭툭 튀는 거예요. 벽을 치듯이. 자, 복대동맥이 심하게 뛸수록 손발이 찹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눌려있기 때문에 하체로 가는 혈액순환 장애가 오니까 몸 전체의 혈액순환에 문제가 오고, 더구나 이쪽이 막히기 시작하면요, 이 혈관의 노폐물을 어, 이 림프, 림프관이 받아서 쓰는, 그 해독을 해주는 건데, 여기 이 기능이 떨어지니까 어, 동시에 혈관 기능도 떨어지고 혈액순환도 같이 떨어져 버립니다. 자, 이렇게 찍어보면 배가 차요. 배가 차. 이게 찹니다. 이 두 분은 배가 차지만 차이가 있어요. 이분은 상체까지 차가우면 돼. 이분은 상체가 뜨겁죠. 이게 바로 상열하한이신 분들이에요. 어, 골치 아프신 분들. 예. 어, 하지만 얼마든지 케어는 가능합니다. 이 두 분 다 척추가 당연히 틀어져 있으니까 무조건 척추부터 잡아야 되죠. 이분은 고개가 이렇게 이쪽으로 돌아갔고요. 이분은 이렇게 돌아갔어요. 보이시나요? 잘 보세요. 고개가 틀어졌죠? 목 다시 보시면 목이 이렇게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체형이 여러분 엄청나게 중요한 거, 이분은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기울었잖아요. 자, 어떤 뭐 이분은 태음인이기 때문에 몸 전체가 이렇게 차가운 소음 태음인이다. 이분은 상열이 있고 하한이 있기 때문에 뭐 소양인 체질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아래가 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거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체질 별로 의미 없어요. 체형을 잡으면요 몸도 바르게 될 뿐만 아니라 이런 것도 같이 잡혀요. 그 상태에서 장이 차니까 여기 다 굳겠죠. 여기를 복부로 지압을 하시고 온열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좋은 온열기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온열기를 이용해서 복부를 덮이면 됩니다. 이렇게 배에다 차고 있으면 되는데요. 어, 제가 그 케빈의 온라인 쇼핑몰 디비디비 닷컴 오에이치에스 만세, 예, 일공공삼입니다. 여기에 이제 그 올려놨잖아요. 그죠? 예전 거는 조금 이제 이렇게 배, 좀 작았는데 지금은 좀 큰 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이백팔십에서 사백십으로, 팔십에서 백십팔로 커졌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 정도 사이즈가 돼야 열, 넓게 할 수가 있고요. 이걸 빙 돌려가지고 허리까지도 할 수 있고, 이걸 뭐 어깨에 멜 수도 있고 무릎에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큰 걸 갖다가, 어, 제가 최근에, 어, 이 온라인 쇼핑몰에 올려놨으니까 이걸 구입하셔가지고 복부를 온열하시면 돼요. 뭐 돌뜸이라고 해서 이 있는데 돌뜸은 상당히 무겁고 어디 들고 나가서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것은, 어, 이 배터리로 돼 있기 때문에 복부에 대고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편리하죠. 제가 여러분께 자꾸 뭔가 이렇게 제품을 소개하는 것은 편리함 때문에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귀찮으면요 절대 안 해요. 귀찮으면 절대 안 하고 사서 몇 번 하다가 버려버립니다. 처박아 놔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운전할 때도 할 수 있죠. 설거지할 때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잘 때도 할 수 있고요. 온열 뜨면요 배에 올리고 있다가 잠들면 옆으로 내려가 버려요. 근데 이것은 대고 있으면 뭐 여섯 시간도 할 수 있고 여덟 시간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 장점이 여러분들 삶의 어떤 이런 그 질이 좋아지려면 편리해져야 돼요. 편리한 면에서 제가 그래서 자꾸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쓰시기 편하게 소개를 하는 겁니다. 자, 이 근적외선이 나오는 램프거든요. 이 근적외선은 원적외선보다 열두 배가 높은 침투율이 있기 때문에 깊이 들어가고, 이 정도, 이 정도 사이즈가 되면은 웬만큼 이 장이 횡행결장, 아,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까지 가기 때문에 이 좀 넓은 부위까지 해줘야 되는데 그전 건 좀 작았거든요. 그래서 이 큰 것이 필요하니까 제가 그 더보기란에 링크 주소를, 이걸 구입할 수 있는 링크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까 내려서 거기 보시고 클릭하셔서 구입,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물리치료사분들이라든가 의사분들은요, 이 어, 장을 강화할 때 어떻게 하냐면 이 장요근만 자꾸 설명합니다. 이 장요근이 척추에 붙어 있기 때문에 장요근이 단축이 되면서 이 척추를 앞으로 잡아당기면서, 이게 잡아당기겠죠? 단축이 되면. 그러면 척추가 앞으로 전만이 되니까 뭐 그런 얘기 합니다. 이 근육학이 참 문제가 많아요. 제가 한의학도 비판하고 근육학도 비판하는데 이게 왜 제가 볼 수 있는 걸 다른 분들은 못 보는지 모르겠어요. 수십만 명이 이 의학 관련, 인체 관련 우리 한국에서 일을 하고 있을 텐데, 자, 장요근을 강화하기 위해서 여기를 스트레칭 해줍니다. 침대에 올라가지고 다리 한쪽을 내리고 그 상태에서 이제 늘려주는 뭐 장요근 스트레칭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너무나 단편적인 의학 지식이에요. 예, 그걸 그대로 베끼는 의료인들이 지금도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복부에서 장요근이 중요할까요, 여러분? 근육만 띄워놓고 보니까 이 안쪽에 있는 구조물을 전혀 못 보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 장벽을 뛰어넘지 못합니까? 지금 여러분, 여러분 뱃속에 보면 요것만 들어있어요. 이 근육만? 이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들어있어요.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요것만 보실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소장 길이만 육 미터고요. 대장 길이가 일 점 오 미터라서 이게 칠 점 오 미터에 달하는 엄청나게, 얘가 무겁겠어요? 얘가 무겁겠어요? 얘가 음식물까지 들어가면 보통 일 킬로그램가 넘어갑니다. 우리가 한 번 식사에 먹는 음식량이 일 킬로그램에 가까워요. 오백에서 일 킬로그램. 엄청나게 많죠. 이 자체의 무게에다가, 그죠? 어, 음식물까지 들어가니까 얘들은 얼마나 무겁겠냐고. 여기도 응가도 들어있죠. 근데 이런 건, 이런, 이런 근육 가지고 자꾸 여러분들 설명을 하, <clears throat> 하면 안 돼요. 요거 보시고, 요거 보시고, 이게 더 훨씬 무겁고 중요하고, 음, 인체에 영향을 마치, 많이, 어, 만드는 부분입니다. 자, 이것이 단축이 되면 척추를 앞으로 당긴다고요? 자, 그러면 소장과 대장은 척추에 안 붙어 있습니까? 얘들도 근막으로 인해서 다 이게 다 붙어 있어요. 장간막이 다 붙어 있고, 이것이 처지면서 척추를 잡아당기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구조 문제는 이 등 쪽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앞쪽도 그래서 봐야 되는 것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장하수나 위하수, 신장하수가 생기는 그 많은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이 무게와 이거 무게만 따져도 이게 훨씬 더 무겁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를 스트레칭하라고 자꾸 여러분 물리치료사분들 강의, 강의하는데 제가 보고 있으면 너무 답답해요. 너무 답답해. 물리치료사분들 보통 구독자 수가 몇십만 명 되고 이런 강의하면 막 감사합니다 막 그러는데 이걸 못 보시는 거예요.
여기를 복부를 온열하고 지압을 해서 이것이 처진 걸 갖다 풀어주고, 이쪽이 얼마나 보세요. 얼마나 빽빽하게 차있겠습니까? 얘들이 부풀고 쪼그라들고 하면서 얘들이 압박을 주고 이때 굳어버려요. 여러분 가스차고 방귀 많이 끼는 분들은요, 이쪽이 대단히 이게 뭉치고, 예, 염증이 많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압봉이 들어갔을 때 여기가 다 엄청나게 아프거든요. 특히 이 응가가 많이 차있고 염증이 많이 생기고 암이 많이 생기는 이 왼쪽 사타구니 라인은요, 엄청나게 아파요. 여기를 복부용 지압기로 다 여기를 지압을 하셔야 돼요. 당연히 온열도 하셔야 되고요. 이런 거 갖고 자꾸 설명하지 마세요. 왜 이걸 못 보시냐고, 이걸. 예? 이걸 보셔야 됩니다. 자, 스무 살 넘어가신 분 중에 나는 소장과 대장이 너무 건강해서 여기를 지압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라는 분 한번 손 들어 보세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복부를 눌러보면요, 배꼽을 중심으로 이렇게 동심으로 눌러가다 보면 다들 엄청나게 아프고요. 이쪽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변비 있는 분, 설사 있는 분들, 장, 과민성 장증후군, 궤양성 대장염 있는 분들, 뭐 이런 분들, 콜론병, 크론병 있는 분들은요, 다 그냥 엄청나게 아파요. 여러분, 그 압통을 풀고 가시겠어요? 놔두고 가시겠어요? 거기를 온열 하시겠어요? 마시겠어요? 자, 콩팥도 뒤쪽에 있습니다. 거의 뒤쪽에 있는데 앞에서도 걸리죠. 이 갈비뼈 밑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온열벨트를 뒤로 돌려서 온열하고, 척추용과 복부용 머슬러, 그러니까 뒤에서는 척추용이죠. 뒤에 대고 앞쪽으로는 머슬러 엎드려 가지고 여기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어, 온열을 하면서, 온열한 다음에 하면 더 좋겠죠. 온열을 먼저 온열 벨트를 하고 있다가 뜨뜻해지고, 어, 뜨뜻해지면 그 안에 이제 운동성이 좋아지니까 장이 막 움직인 상태에서 그때 복부와 등을 지압하면 좋겠죠. 원래, 원래 우리가 타이 마사지 같은 데 가면은 따뜻하게 스톤 올려준 다음에 마사지하면 더 기분 좋잖아요. 예, 같은 원리겠죠. 자, 그래서 이쪽이 이제 그 신골이라고 하는 배꼽이 있고요. 얘를 이 복부용 머슬러를 배꼽에 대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복대동맥이 심하게 뛰시는 분들은 복대동맥을 만져보고 이 지나가는 데를 비켜서 하셔야 됩니다. 처음에부터 강하게 거기를 해주면 문제가 생깁니다. 터질 수가 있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신경을 쓰시고, 그래서 복대동맥을 피해서 이쪽, 이쪽이 한가운데가 아니고 한쪽으로 기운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쪽 반대쪽부터 먼저 하세요. 그래서 이걸 대고 이쪽을 푸시면서 한가운데 하게 되면 배꼽에 닿고 이 위에 것이 중완, 밑에 것이 이 관원이라든가 이 단전 쪽에 닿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가운데를 먼저 하신 다음에 옆으로 조금씩 조금씩 비키면 돼요. 그래서 이걸 움직여 가지고 놓고 하면 되고, 특히 이쪽 왼쪽 응가가 나오는 직장이 있는 이 라인 사타구니를 또 많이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 엉덩이에서 버뮤다 삼각지하고 척추하고 그 다음에 이 골반, 왜냐면 직장이 이렇게 해서 항문으로 나오기 때문에 항문은 엉덩이에 있어요. 그래서 직장 부위까지 가려면 이 엉덩이의 압통까지 풀어주면 되는데, 여기를 풀면은 황금변이 많이 나와요. 어. 그러니까 변 모양이 없던 분들이 변 모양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래서 앞뒤로 척추용과 골반용, 그다음에 복부용까지를 해서 이 부위를 열심히 한번 풀어봐 주세요. 자, 이와 같습니다. 복부용은 앞쪽, 척추용은 뒤쪽, 골반용은 엉덩이 전체. 보시면 알겠지만 항문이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이게 엉덩이까지 있잖아요. 그래서 엉덩이를 풀어야 됩니다. 복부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항문이 여기서 머물렀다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S결장하고 그 다음에 이 그 직장까지 하려면 엉덩이를 충분히 풀어서 엉덩이 밑에까지, 항문이 여기 있잖아요. 항문 근처까지 이 부위를 풀어줘야 이 부위가 좋아지면서 응가도 잘 나오고 또 변이 예뻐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 복부용 머슬러와 이 척추용 머슬러는 찰떡궁합입니다. 앞뒤로 풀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좀 당연히 허리도 힘이 가겠죠? 이거 하면서 당연히 아까 있던 장요근도 자극이 돼요. 그러니까 소장, 대장뿐만 아니라 머슬러까, 머슬러를 이용해서 장요근도 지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다 해주면 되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엉덩이 위주, 천장관절, 버뮤다 삼각지를 골반용으로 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복부 지압 시 주의할 거는요. 복부 지압은 식후에 바로 하시는 건 당연히 좋지 않겠죠? 음식물이 들어간 상태에서 하는 거니까. 만 칠 세 이하의 어린이는 복부 지압 대신에 복부 온열만 하면 되고요. 임산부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뭐 일 개월, 이 개월 때는 크게 상관은 없겠지만 뭐 그때는 모르시는 분도 있고 배가 나오진, 나오신 분들은 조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고령자는 수건을 두껍게 깔고 하실 것. 복대동맥이 심하게 뛰는 사람은 복대동맥이 뛰는 자리를 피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고혈압, 심장병, 복부 대동맥 경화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요, 너무 강하게 누르지 않아야 하고요. 특히 대동맥이 지나는 배꼽 안쪽을 깊이 압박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자기 혈압이 올라가거나 대동맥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복대동맥이요, 한가운데 지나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이 좌우로 편차가 있기 때문에 그 부위를 찾아가지고 손으로 눌러보면 압니다. 그래서 거기를 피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눌렀을 때 통증이 심한 부위는 주의 깊게 지압을 하십시오. 여러분, 머슬러를 받은 이상은 여러분 평생 얘가 여러분 곁을 떠나지 않아. 여러분이 뭐 분실하지 않는 이상은. 어. 그러니까 천천히 하십시오. 부드럽게 압을 조절하면서 수건도 깔고 하시면서 천천히 천천히 풀어나가시면 돼요. 자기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본인이 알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복부 지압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오늘 강의를 하였습니다. 아, 감사합니다.